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리떡 다섯 개입니다.
보리떡 다섯 개!
보리떡 다섯 개 바이블 킴.
보리떡 다섯 개 황간사입니다. 네.
네, 오늘은 특별히 저희의 러시아 친구가 왔는데요. 그래서 오늘 한번 네, 간사님과 함께 외국인에게 복음 전하기 도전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도전!
도전!
우! 이름은 바로 아냐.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언, 네, 짜이제.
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아냐예요. 그리고 아, 러시아에서 왔어요. 오, привет.
아!
Привет!
네, 아, 언니 옆에 있으니까 좀.
네, 좀 저희가 많이 중요해요.
네, 어, 네, 아무튼 그러면 오늘 저희가 이 복음 그림을 가지고 한번 어, 복음 전하기 챌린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한국어 알아들을 수 있어요?
음, 좀 알아들어요.
좀 알아들어요? 오, 한국어 되게 그래도 좀 잘하신다.
음.
어디서 배웠어요?
<laughs> 한국에서 배웠어요.
오,
<laughs>
<laughs> 네, 이게 이상한.
한국에서. 네, 네.
그러면 네, 언니, 언니는 하나님을 믿어요?
음, of course. 당연하지.
오. <laughs>
<laughs> 하나님 믿으면 언니 여기 보면은 하나님이 이제 태초에 이 사람, 사람을 만드신 거예요.
응.
흙으로 이렇게 후 이렇게 생기를 불어넣어서 우리 같은 사람이 만들어낸 거죠.
혹시 어, 구연동 아세요?
<laughs> 그래서 사람을 만들고 제일 처음 만든 사람이 누구죠?
<laughs> 아담과 누구죠?
아담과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아담이 너무 외로워하는 거예요. 어, <laughs> 너무 외로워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누굴 줬죠?
예와.
예?
한국말 잘 모르겠어. 어떻게.
어, 하와.
오, 하와, 하와.
하와. 아, 어.
하와 알죠?
네,
<laughs>
아담.
하와를 준 거죠. 이제 하와를 줬는데 이제 이 에덴 동산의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어요.
맞아.
여기 탐스러워 보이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는데 하나님이 이 나무는 절대 먹지 마!
음, 음,
먹으면 근데 갑자기 어느 날 이제 한 동물이 나타난 거죠.
아, 마귀가 나타났어요.
네.
뱀으로. 마귀가 언니 뱀 알죠? Snake.
음,
Snake.
음.
뱀으로 나타나서 어떻게 말했냐면 이렇게 혓바닥을 <laughs> 이렇게 하면서 <laughs> 그다음 사단이
음,
냠냠.
와서 그 하나님이 그거 따먹으면 죽는다고 했잖아.
음, 음,
Die. 근데 죽는 게 아니라 너희들 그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눈 밝아지고 같이 될 거라고, 하나님처럼 될 거라고 이렇게 사단이 이렇게, 이렇게 속였어요.
음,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어, 오케이, 알겠어.
<laughs> 그래서 이게 아담이에요. 아담. 아담이 죄인.
응,
죄인이 돼서 아담 아들 죄인, 딸 죄인, 그리고 할머니 죄인, 할아버지 죄인. 그래서 모두가 다 죄인인 거예요. 왜냐면 다 죄의 씨앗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저도 있어요.
응,
여기 성경이 있고 여기 언니, <laughs> 언니 하얀 사람 여기. 그래서 우리 모두가 죄인이 됐다.
음, 이렇게.
사망의 길, road, die road, <laughs> 사망의 길로 가게 된 거죠. 이 사단 때문에. 네, 그래서 이렇게 마음에 살이
응, 몰라요.
살이 뭐냐면 이렇게 내가 얘 싫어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어, 그리고 미움, 미움, 살 미움.
<laughs> 오케이.
미움 이렇게.
어, 어, 알겠어, 알겠어.
이게 뭐야? 이렇게. 응.
어.
그리고 거짓말.
거짓말 했잖아. 나 너무 예뻐.
어, <laughs> 너 너무 예쁘고 착해.
예, 야, 너가 해야지.
거짓말. 아, 사람의 마음에는 우리가 행위와 상관없이 이미 죄의 씨앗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이 죄가 가득한 거죠.
어.
그러면 이 죄가 가득하면 우리는 어디?
이거 언니 어, 어디게?
이거 <laughs> 한국말 모르겠어.
<laughs> 지옥.
지옥.
지우, 어.
어.
파이어.
그래서 우리는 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응.
그런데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제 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사람인데, 그래서 이 세상 처음 시작, 스타트죠. 시작과 끝. 이 모든 죄를 예수님이 지고 가신 거죠.
와, 다행이다.
<laughs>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이름에서 다,
어,
다, 다 이루었다.
다, 다 이루었다.
이루었다.
네, 다 이루었다.
어, 그치.
그래서 이 죄를, 우리 죄를 위해 예수님이 돌아가신 거죠. 그럼 우리 제 마음에 죄가 있나요, 없나요? 우리는 이렇게 아담으로, 아담 때문에 이렇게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이 처음 시작과 끝을 있는 세상 죄를 다 가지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
음.
언니, 이제 죄가 없는 거죠, 마음에.
와,
언니 간단하지 않아?
음.
어.
그래서 우리는 어디 간다?
우리는 천국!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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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끝!
음, 감사합니다.
언니, 이거 듣고 어떠셨어요?
어, 지금 죄 없어요.
저 없어요?
응.
어떻게?
아니, 죄 있어요.
어떻게?
하지만 예수님이 우리, 우리 죄.
어.
아, 모르겠어. <laughs> 예수님이 도와줬어.
아.
저희가 오늘 이렇게 짧게 복음을 전해봤는데요. 사실 이 그림책에는 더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오늘은 저희가 한국말로 러시아 언니에게 짧게 복음을 전해봤는데 어, 이렇게 복음을 전해보니까 네, 연습도 많이 되고 네, 부족한 점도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는 또 이렇게 러시아 언니랑 이렇게 새롭게 또 한국어도 잘 못하지만 같이 이렇게 함께 하면서 너무 즐겁고, 아, 복음을 전할 때 이런 연습이 많이 필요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저도 막 잘 모르겠는 거예요.
음,
막 구절도 생각도 안 나고. 그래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이상하게 말해도 언니가 찰떡같이 알아들었어. 네.
그러면 자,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